반드시 성취하겠다는 결의를 다진다. 반드시 성취하겠다는 상태에서 성공은 습관과 실천에 있다. 하지만 명확한 목표와 계획 그리고 자신의 꿈을 이루기 위한 실천을 하지 않은데 그것은 실생활에서의 습관이 이루어져 있지 않기 때문이다. 이 사업에서 성공할 수 있는 방법은 올바른 습관과 실천에 있으며 그러한 습관과 실천을 형성해 나간다면 누구라도 성공할 수 있다. 물론 여기서 말하는 올바른 습관이란 고개더를 의미한다. 만약 당신 사업을 진행해 나갈 때 가장 어려운 부분은 자신이 성공할 수 있다고 믿는 것이다. 자신이 할 수 있다고 믿지 않으면 노력하더라도 믿음의 부족으로 의욕을 상실하게 된다. 왜냐하면 스스로 할 수 있다고 믿기까지는 행동이 일어나지 않기 때문이다. 할 수 있다는 마음은 처음에는 밖에서 얻게 된다. 따라서 이 사업에서는 동기부여를 위한 여러 가지 책과 테이프, 모임 등의 시스템이라는 프로그램이 형성해 있다. 이 시스템을 따르는 것은 당신의 선택이지만 스폰서들은 가장 훌륭한 믿음을 주는 그러한 것을 어떻게 활용하는지 정확하게 가르쳐 줄 것이다. 당신이 새로운 정보를 이해하거나 긍정적인 사고를 하거나 스스로 확신에 찬 다짐을 할 때 당신의 내면으로부터 동기부여가 이루어진다. 특히 이 비즈니스를 통해 세상 사람들에게 더 나은 미래를 이룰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할 수 있다는 확신을 하게 되면 내적 믿음은 더욱더 강화된다. 믿음은 지능의 문제가 아니라 의지의 문제이다. 그것은 두려움, 의심, 지식의 부족, 거절, 절망의 숲을 헤치고 찬란한 꿈을 이룰 수 있다는 믿음이다. 목표를 생각하고 성공의 패턴과 원칙을 따르며 리더의 말에 귀를 기울이고 그들의 지도를 행하라. 그러면 당신도 새롭고 훌륭한 리더가 될 것이다. 시스템 가이드. 꿈과 계획은 변할 수 있지만 결의와 결단은 변할 수 없다. 네트워크 마케팅 시스템을 알면 성공한다. 시스템 가이드부. 인생에서 가치 있는 것을 얻으려면 진정한 결단이 필요하다. 결단이 확고한 상태에서의 성공은 행동 및 습관이 중요하다. 결단한 내용의 일관성을 갖고 올바르게 습관을 형성해 나가면 반드시 성공할 수 있다. 행동을 습관화하는 하는 원칙은 go-getter, 즉 적극적인 사람이며 이것이 성공의 원칙이다. 당신이 시간을 투자하고 행동할 것을 결단하라. 이 사업에서 진정으로 성공하고 싶다면 이에 서약하라. 서약서, 성공 목표, 비즈니스 가치성, 성공을 위한 행동, 마음의 자세, 방해물 극복 전략. The system is the answer. 시스템이 해답이다. 단계별 실행계획, 그림 상징, 1단계, 2단계, 3단계, 측정 방법 및 기록, 서약서 2, 일일 행동 지침, 자기보상, 이름 서명, 목표를 공유하고 도와줄 스폰서. 네트워크 마케팅 시스템을 알면 성공한다. 시스템 가이드북, 단기, 중기, 장기 목표. 처음 1년간의 목표를 1개월 단위로 정한다. 직급. 처음 10년간의 목표를 1년 단위로 정한다. 사업 시작 10년 후 목표를 정한다. The system is the answer. 시스템이 해답이다. 행동계획, go-getter. 책을 읽자. 매일 15에서 30분 최소한 1개월에 한 권의 책을 읽자. 삶의 지혜를 배울 수 있다. 자기개발과 성장을 도모할 수 있다. 성공자의 사고와 정신력을 배울 수 있다. 자아발견과 동기부여의 기회를 가질 수 있다. 올바른 정신사고를 함양할 수 있다. 테이프를 듣자. 매일 한 개 이상. 사업에 대한 올바른 이해와 사업의 성장 도모, 사업에 대한 비전 공유, 사업에 대한 올바른 방법을 배움, 동기부여, 복제의 극대화, 교육의 복제 효과, 필기하면서 듣고 반복해서 듣자. 미팅에 100% 참석한다. 오픈 미팅, 세미나, 랠리, function. 미팅 곧 사업이, 이 사업은 미팅 통한 교육사업. 자신감과 열정을 축적시킴, 사람들과의 관계 형성, 성공 지향적인 사람들과의 교류, 경험과 노하우를 배움, 네트워크 마케팅 시스템을 알면 성공한다. 시스템 가이드북. 규모가 큰 미팅에서 큰 믿음이 생긴 전 제품을 100% 애용하고 제품의 전문가가 되자. 내 제품을 내가 사용한다. 사업자의 기본사항, 구매 방법과 습관을 변경한다. 충동구매 억제, 생활비 절감 효과. 나부터 최우수 고객이 된다. 등록 후 1개월 내에 10에서 15가지 제품을 애용한다. 매월 10가지 정도씩 제품 사용을 증가시켜 나간다. 전 제품을 100% 애용하고 전문가가 된다. 사업 소개, STP, Shadow Plan. 당신이 스스로 사업 설명을 하자. 월 15회 이상 사업 설명을 한다. 사업 설명을 철저하게 배우고 연습한다. 비즈니스를 위한 명단 작성을 한다. 이 사업에서 명단은 자본과 같다. 한 사람 한 사람을 적을 때마다 내 사업체의 자본금이 늘어난다고 생각하고 개개인에 대한 주관적인 판단보다 그냥 아는 사람 명단을 적도록 하자. 친척 동창, 직장 동료, 친구 등 몇 그룹으로 나누어 작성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다. 이 사업은 꿈을 가지고 스스로 선택해서 하는 일이다. 그리고 꿈이 있는 사람, 뭔가를 찾는 사람, 마음이 열린 사람을 찾아 내 사업의 비전을 검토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일이다. 독수리는 무리지어 다니지 않는다. 높이 날아올라 조용히 아래를 내려다보며 때를 기다린다. 나라는 1인 기업을 경영한 최고의 마음으로 그러한 사람을 내가 작성한 명단에서 한 번에 한 사람씩 찾아다니도록 하자. 시스템 가이드. 스폰서와 함께 명단을 작성한다. 충분한 시간을 가지고 당신과 배우자가 알고 있는 모든 사람을 적는다. 최소 1시간. 직업을 기준으로 분류 명단을 만들면 쉽다. 전화번호 활용. 50명 이상의 명단을 기입하여야 한다. 사업을 같이 하고자 하는 사람을 먼저 기록하며 미리 판단하여 명단에서 빼지 않도록 한다. 명단을 항상 지참하여 생각이 날 때마다 곧바로 적어 기록한다. 네트워크 마케팅 시스템을 알면 성공한다. 새로운 사람을 만날 때마다 명단에 기록한다. 명단 분류. 1차 명단 5가지 분류. 친지나 친척, 본가, 처가, 외가. 6. 과거, 현재. 학교 동창, 초, 중고, 대학 동창의 명부.
직장 동료, 업무상 지인과 과거, 현재, 알고 지내는 사람, 교회, 취미활동, 동호회, 서클, 기타 모임. 2차 명단, 새로운 친구를 만들어 여러분의 명단을 계속 늘려나가라. 매일 습관적으로 다른 사람을 사귀어 나가라. 명단 속의 사람들이 당신과 이미 사업을 하고 있거나 하고 싶어 한다고 생각하라. 항상 같은 곳에서 쇼핑을 한다. 같은 시장에 자주 가는 곳들과 같이 지속적인 친분관계를 유지하라. 적당한 때 당신이 초청하고자 하는 사람을 만나면 모임에 초청할 것을 생각해 보라. The system is the answer. 시스템이 해답이다. Prospect list check. 상중하. STP Short Plan 분류. 네트워크 마케팅 시스템을 알면 성공한다.